네, 그리고 오프로드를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. 조금 더 힘을 많이 쓰기 위해서 저는 지금 중립으로 바꿔놓고 4륜 로우로 기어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4륜 로우로 변경을 했고요. 드라이브 모드로 변경하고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아까보다 훨씬 더 뭔가 차체가 무거워지면서 힘있게 지금 위로 나아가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. 굉장히 경사가 높은 구간에서도 이 4륜 로우 모드로 바꿔놓으시고 주행을 하시게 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또 오프로드에 제대로 된 그 다이내믹한 어드벤처를 느끼시기 위해서는 오프로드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요. 이건 이렇게 오프로드를 다니실 때 자동적으로 또 전반적인 이 자동차의 주행을 보다 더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또 조절해주는 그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버튼도 활성화를 시키셔서 오프로드를 주행하신다면 보다 더 안정적이게 편안한 주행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